아, 버전이 왜 팔 뻗고 있냐? 뭐야? 뭔데? <laughs> 팔 씨발
그거 그냥 보고 있는데.
당황했으니까 지금 팔 뻗고 있는데? 예, 팔 지금 T자로 뻗고 있어 지금.
부모투성이라고 얘?
이거 하니까 카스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다.
아니, 너 이리 와봐.
마카 하고 싶다.
가운데, 가운데 있어, 가운데. 가운데.
마카 하실 분?
그냥 마크는 뭔가 모드 같은 거 아니면 재미없을 것 같아.
좋아, 좋아.
그니까 모드 어떻게 해요? 플러그인 넣어서.
딱 대다. 대와.
하면은 나 정품 있어.
나 정품.
Heal 있다, heal pack 있다. 여기 heal pack 드세요.
자, 와. 내가 지금 보여줘.
아! 헌터! 아, 또 헌터! 존나 바로 덮치는 거 보소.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지금 딱 저 상태인데? 지금? 멈추면 딱 저 상태인데?
Heal pack 아닌데 이거
<laughs> 딱 저 상태로 있다니까 지금? T자 막 뻗어가지고.
아, 좀비, 좀비, 좀비. 좀비, 막 개떠네. 뭐야, 왜 안 올라가죠?
네, 검이 최고야. 아, 다이아다. 해야 되는데.
뭐야, 여기 길 있네?
왜 짱깨가 길이 여기랑 오른쪽이라고 돼.
타운으로 넘어가는 걸 거예요. 그 저희 카소 마크랑 비슷한 느낌이었던
어, 뭐야, 이거 길 표시 있는데? 님들 화살표가 있어. 그 올라온 그 화살표 있는데?
비슷한 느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조인.
그러니까 밴해봐.
<laughs> 페이지.
엠소다.
Weapons here!
님들 그거 다시, 위치다, 위치다!
Man, I feel like I'm Gordon Freeman.
어?
갑자기 타이거
어.
그래도 되고.
저희가
이거 하고 바로 시킬게.
어이 시켜.
피자 하나 치킨 공주.
님들 그냥 이쪽으로 오세요. 내 쪽으로. 여기 이게 출구다. 아, 입구다. 나가는 그 뭐냐.
어딘?
여기 이쪽으로 와. 이쪽 여기가 길인데? 여기가 길인데?
뭐가 어딘데?
여기 님 그냥 Taiga님 그냥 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님 뭐?
여기.
텔포 되는 거 뭐 만들어야 되잖아.
엔더 눈깔 찾아. 엔더 눈깔 좀 찾아봐.
Come on, ladies.
뭐지? 여기 엔드룸인데?
Everyone inside.
근데 여기 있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마크에서도 이거 뭐 만들어서 뭐 해야 하잖아.
여기 점프하는데. 여기 점프하는데.
Get in here.
여기 점프하는데.
엔더 눈깔.
아, 들어가면 돼?
엔더 눈깔 좀.
여기 들어가라고?
Everyone inside.
아니야, 뭐 생겨.
들어가봐. 상황 한번 들어가봐.
아닌데 여기 마지막인데.
지금 봐. 개소리 하지 마.
Quit pissing around and get in here.
맞아. 여기 마지막이야.
눈깔 어딨어, 눈깔. 눈깔 찾아, 눈깔.
마지막인 건 알겠는데 들어가면 안 돼 지금은.
We've got to get inside.
눈깔 찾아, 눈깔.
여기 safe zone인데? 아니라고?
님들 찾으러 분산.
야, 초등학생 클리토리스 찾으셈 빨리.
어허. 미친놈.
찾아라. 찾을 것 같다. 아닌가?
근데 우리가 어떻게 가야 돼? 저 위치
여기 엔더 눈깔 있긴 한데 안 집어져. 구워진 게 아니라서.
저 오리 저 그거 있는데 저 <laughs> 오리 저 <laughs> 위치라 가지고 씨.
아,
어떻게 가?
우리 못 올라가는데?
다시 못 올라간다.
응, 없어. 그냥 safe zone 가 있죠 우리는.
저희 다시 못 올라가.
우리는 그냥 safe zone에 가 있죠.
우리 그냥 가자. 잠깐. 올라갈 수가 없어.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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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여기 길이.
화살표 가라고 했어요.
어떤 이거 그거임. 위치임.
Get your asses in here.
위치인데?
찾았다.
Get your asses in here.
이리 와봐.
길 찾았다.
알았어, 가자.
어, 뭐야? 내가 위치 장악했다고? 뭐야? 뭐야? 니 너 뗀 거 아니야? <laughs> 졸라 웃기네.
여기 총 존나 많아.
그러니까
아, 아까 맞다니까. 아스모랑 내가 말하는 데가
safe zone 맞는데?
총 존나 많아. 와우.
얘 텔포 있는데 있는데.
Healing, cover me.
지금 안 들어가죠.
Come on, ladies. Everyone inside.
너 어디로 가라고?
I'm healing.
여기 사람도 모였는데 지금.
Everyone inside.
사람들 모이는데 가자고?
아까 화살표 있는 데 있잖아요. 아까 오른쪽.
그 아까 올라갔잖아. 거기 보면은 화살표 있거든요.
Get in here.
내려가라고.
아까 전에 그 2층이라 해야 하나?
아, 화살표 여기 있다.
내가
야, 개밧줄 일로 와봐.
오케이, 나 떨어져가지고 그쪽으로 다시 올라갈게.
버든이 앉아있는데 왜 이리 빨라?
올라오셈, 올라오셈.
뭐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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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로 가야 되나?
버든이 님 앉아있는데 왜 이리 빨라요? <laughs>
Assemble in the safe room.
아니 내 시점에 님 앉아서 가는데 졸라 빠름. <laughs>
개맞네.
이렇게 꿀띠.
아니 그러니까 내 시점에서 님 앉아서 가는데 졸라 빠름.
Quit pissing around and get in here!
졸라 신기하네. 마치 아드레날린 빵 같더라.
Assemble in the safe room. Be careful.
노무현.
아 맞다, 스프레이나 또 해야 하네.
Get your asses in here!
그래 뭐하는데?
여기서 여기가 써 입구.
Everyone inside! Any zombie fight you can crawl away from means you won it.
이제 마지막 팀이네. 막챕터.
마지막이라고요? 5챕이던데.
아, 막챕? 맞나?
5챕이던데. 이게 2챕이에요. 이게 이제 3챕 하는 거야.
불어요? 모르겠어.
노무현.
미신.
디기.
이제 1로 가나 보다. 맞네.
어 맞네.
You're kidding, right?
뭐야.
Go to hell. Will you knock it off? Hey, man, that's not cool. Hey, careful!
여기 밑에 길 있다.
네? 왜요, 아버지?
왜요, 아버지가 아니라 없으면 직장 운동하고 그냥 좀 쉬냐? 게임만 이렇게 하고
호호호.
그만 나와.
네, 적당히 하다가 나갈게요.
너 그런 말 쓰지 마라 이놈아.
네?
적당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거 대화하고 있어요.
적당히 네가 하는 게 아니야 이놈아.
너야?
Zoe, stop shooting me!
아빠크리 떴노.
그렇지 뭐.
어,
이 나이 돼가지고 아빠크리가 뜨노.
아, 할 말이 없다.
너도 아빠 뭐라 한번 들을 거야.
난 뭐라고 말하고 없어.
야,
누가 자기 좀 때려줘요.
왜 안 구해줘?
야!
죽을 뻔.
오, 슈.
와, 씨발, 뭐야.
이 새끼.
Pitbull 도와다가 나도 역으로 강간당할 뻔했다.
근데 템 다, 예, 템 뭐하니? 님아, 찾으면.
아, 네!
아씨, 존나
아니, 대충 살리다가 한 대 치고, 살리다가 한 대 치고.
자키, 쉣, 부모다. Pitbull 뒤졌노.
어. 뭐야? 있다.
부모 앞에, 부모 앞에. 안 보이는데?
나는 그런 거 모른다. 개돌이야. 난 개, 깼다. 좋겠다.
개소리라며?
그래서 나이가 몇인데 왜 부모님의 소리가 돼?
켜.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무기도 있어? 우와.
여기 올라가는 구간이 있어요, 님들. 뭐야? 근데 일로 오세요. 여기 계단, 여기 사다리 있는데? 여기 사다리 있는데?
뭐 하나 찾았다.
나이 되면 뜨는 게 이상한 거야, 이게.
막대기.
어? 뭐야? 뭐야?
박스. 아, 이러고 가면 박스가.
왜 안 되냐?
아, 불. 뭐야, 이거?
모아서 와야 되나?
아까 모아서 온 거 같아.
그래야 할 것 같은데?
저 하나, 일단 저 하나 찾았거든.
뭐 찾아야 돼요?
막대기 하나 찾음. 막대기 하나 들고 가자.
어?
아까
됐는데? 어? 어? 됐는데? 문 열렸어.
뭐하노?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아, 위에 올라가면 되나? 아까 그 뭐지? 사다리 있는 거?
화살표 표시 가면 되겠다.
우와!
와, 존나 많네. 저 뒤짐. 와, 진짜 한순간에 습관해.
오, 뿌빠빠!
Reloading! Shit.
총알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오, 호두다, 오! 찍!
I need a hand over here.
그 뭐냐, 사다리 어딘가에 올라왔는데 있었었는데. 그 사다리가 아닌가?
Definitely felt better.
아닌가 보네.
Molotovs!
이건 길이 아닌가? 근데 뭐하러 있는 거지?
Weapons here.
왼쪽 길도 있어.
여기 뭐야? 엄마, 뭐가 있어 왼쪽에 길이. 오케이, 이렇게.
아니, 버진 그거 길 아닐걸? 맞나?
뭐임?
몰라, 아직은 아닌가 봐.
아니, 얘는 또 뭐야? 안 보여.
면접 보니까 면접 봐.
소나기겠다.
This.
여기 있네. 끝났네.
Watch out!
Come on, come on, everyone in here. Would you please cover me?
I need these.
씨발.
I need to get
Too old.